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서초 일 인 가구 여러분, 혼자 하는 트레이닝 혼트라는 주제로 인사하게 된 서초구체육회 지도자 이혜지.
백승윤입니다.
네, 오늘은 저와 함께 매트 위에서 하는 근력운동, 애플힙 만드는 운동을 네 가지 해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스쿼트와 사이드 킥을 결합한 동작입니다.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린 후에 양발은 사십오 도 각도로 벌려주세요. 손은 편한 위치에 둔 상태에서 스쿼트 한번. 자, 일어나서 발의 방향이 흐트러지지 않게 옆으로 한번 킥. 다시 한번 내려가서 스쿼트, 반대쪽 발 킥. 자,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마셨다가 다시 발차할 때 후. 다시 내리마시고 후, 후. 자, 요렇게 네 동작을 일 회로 십 회 해보겠습니다. 준비! 자, 하나 들이마시고 후, 킥. 다시 둘, 후. 다시 셋, 후, 넷, 후, 다섯, 후, 여섯, 후, 일곱, 후, 여덟, 후. 자, 두 개 더 아홉, 후, 마지막 내려왔다, 열, 후, 바로. 자, 두 번째 동작은 닐링 스쿼트라는 동작인데요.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양 무릎의 너비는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요. 발등은 모아서 내 발 모양이 삼각형이 될 수 있게 자세를 준비해주세요. 자, 머리부터 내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유지한 상태로 천천히 고관절을 접는 동작인데요. 자, 우리 마찬가지로 손은 편하게 잡을 거고요. 자, 천천히 고관절을 접고 up! 다시 내려갔다가 up! 자, 요 동작 저랑 열 번 진행할 건데요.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갈 때 후. 자, 요렇게 해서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들이마셨다가 후. 다시 둘, 후, 셋 들이마시고 후, 넷, 호흡 후, 다섯, 후, 여섯. 자, 네 개만 더 해볼게요. 일곱, 들이마시고 후, 여덟, 후, 두 개 더, 아홉, 마지막 한 개, 열, 들이마셨다가 후. 세 번째 동작은 힙 어브덕션이라는 동작이고요. 자, 이번에는 우리 엎드려서 준비할 건데요. 자, 내 손목이 어깨 밑에 올 수 있도록 위치를 해주시고요. 내 무릎은 골반의 바로 밑에 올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발가락 세워서 바닥. 자, 힙 어브덕션은 우리 엉덩이 옆뒤 쪽 운동을 하는 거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옆으로 올렸다가 내렸다가. 자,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요. 우리 할 때 복근의 힘을 유지해서 내 허리가 처지지 않게 쭉 들어 올린 상태로 자, 십 회 진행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후, 내려오고, 둘, 후, 셋, 후, 넷, 후, 다섯, 후, 여섯, 자, 엉덩이 힘들건 느끼면서 일곱, 후, 여덟, 후, 두 개 더, 아홉, 후, 마지막 열, 후. 자, 바로 제자리 반대쪽 해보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후, 다시 둘, 후, 복근의 힘 유지하고 셋, 후, 넷, 후, 다섯, 후, 다섯 개만 더, 여섯, 후, 일곱, 후, 여덟, 후, 아홉. 자, 마지막 한 개 돌아와서 열, 후, 바로. 자, 우리 이번에 마지막으로 같이 할 동작은 덩키킥이라는 동작이고요. 전에 했던 동작과 마찬가지로 양손을 어깨 밑에 위치하겠습니다. 자, 발가락 힘 딱 줘서 바닥에 딱 놓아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무릎이 접힌 상태 그대로 발바닥이 천장을 향할 수 있게 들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위로 한번 쭉 밀었다가 살짝만 내려오고 다시 밀었다가 내려오고. 자, 제자리 돌아오시고 이 동작 똑같이 한쪽 발 십 회씩 할 거고요. 우리 이번에 호흡은 밀 때 후 들이마시고. 자, 요렇게 열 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준비. 자, 하나, 후, 내리고, 둘, 후, 셋, 후, 내리고, 넷, 후. 자, 복부에 힘 유지. 다섯, 후, 여섯, 후. 자, 네 개 남았어요. 일곱, 후, 여덟, 후, 아홉, 후, 마지막 한 개. 자, 열, 후, 바로. 자, 반대쪽 진행할게요. 준비. 자, 발바닥 천장 받친다는 느낌으로 위에 들면서 하나, 후, 둘, 후, 복부 힘 유지, 셋, 후, 넷, 후, 다섯, 후, 여섯, 후, 네 개 더, 일곱, 후, 여덟, 후, 아홉, 호흡 뺐고 마지막 열, 후. 바로. 네, 여기까지 오늘 애플힙을 만드는 근력 운동을 해봤습니다. 힙업과 코어 단련의 효과가 있으니 지난화 했던 매트 스트레칭을 같이 따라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운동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